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비고 2회차 할 겁니다. 오늘 이 가방 있잖아요. 초록색 가방. 이게 오늘이 이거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영상을 찍습니다. 이 가방과의 마지막 게임입니다. 이 가방 샀었었나 그랬었는데 옛날에. 벌써 오늘이 마지막 날이야. 4월도 오늘 끝인데 오늘이 4월 마지막 날인데 심지어. 아, 야, 뭐 나만 렉 걸렸나? 나 렉 걸렸어. 응? 어, 뭐야? 오씨. 뭐 방금 렉 걸렸었어. 뭐지? 방금 전에? 나 렉 걸렸어 방금. 아, 여기 진짜 메딕 조심해야 돼 이거. 저 우산 든 좀비가 진짜 메딕만 계속 쫓아오거든요. 메딕 먼저 잡거든요. 지금 이 가방이 20, 아, 렉 걸려. 어머, 메딕까지 한 번에 싸그리 다 죽었어.
여기 있나봐요, 여기. 오염. 아니네. 여기 없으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? 어머. 아, 뭐야. 쟤 내가 확인했는데 왜 안 써? 21시간이면은 3시간, 3시에 없어진다는 건데 내일 7교시와 5시에 집에 와가지고 내일은 못한다. <laughs> 결국에 오늘이 진짜 마지막이야. 오염물질 부순 거 맞아? 다 같이 들어가자. 다 같이 가자. 오염시설 왠지 안 부셨다 했다 그거. 아, 오염시설도 안 부쉈네. 오염시설 어디 있어 그러면은? 여기 있음? 오염 여기 있음? 아, 뭐 이딴 곳에 있냐. 빨리빨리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 이거. 오씨. 뒤에서 나 나올 줄 몰랐다. 남은 사람이 다 살아야 된다 이거. 어떡해.
아, 어떡해. 나 앞으로 가다가 못 봤어. 한 명 나갔다. 아, 어떡해. 와, 여기 마지막에 항상 개판이다. 와, 와, 4단계다. 이제 한 번만 진짜 깨자, 이거. 진짜. 여기 G가 개판이어가지고, 진짜 G, 진짜. G가 진짜 개판이야. 여기 G 조심해야 됨. 어떡해! 어떡해, 빨리.
와, 씨. 와, 못 깰 뻔했다. 와, 다 싸그리 다 한 번에 멸망당할 뻔. 와, 살았다.